13번 같이 봅시다. 우리 구조독부터, 예, 문장 구조 파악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죠. 자, tennis elbow is a condition. 자, 여기 주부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술부가 되겠죠. 그래서 테니스 elbow는 상태다이니까 이 테니스 elbow를 하나의 고유 명사처럼 봐야 되겠죠. 뒤에 접사 where, 관계부사 where 나와 있고, 그 다음에 the outer part 이게 주부죠. 그 다음에 술부는 becomes가 되겠죠. 그렇죠? Sore 아픈 해서 이 where이라는 부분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요 뒤쪽 부분까지 이렇게 보면 테니스 elbow에 대해서 정의하고 있는 거겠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팔꿈치의 바깥 부분이죠. 바깥 부분이 아프고 아프고 그것이, 자, 여기 등접어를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주부가 나와 있고 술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요 usually는 부사가 되겠네요. 해서 그것은 유발된다. 자, 과한이죠. 과한 사용에 의해서 유발되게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요 부분까지가 하나의 문장이고 이 and는 맥락상 요 앞에 있는 요 주술과 요 주술이 and를 통해서 이제 그 뭐야 대등절로 연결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전체적으로 해석해 보면 이렇습니다. 테니스 elbow라는 것은 팔꿈치의 바깥쪽 부분이 아픈 상태가 되는, 아프게 되는 상태이고 이게 정의죠. 그리고 그것은, 이 그것이라는 것은 테니스 elbow겠죠. 테니스 elbow는 보통 유발된다. 수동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수동이에요. 유발된다. 과한 사용에 의해서. 뭐를 과하게 사용했단 말이죠? 뭐 맥락상 팔꿈치겠죠. 팔꿈치를 과하게 사용함으로써 유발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에서는 테니스 elbow가 뭔지 개념 정의하고 그 다음에 왜 일어나는지 그 원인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밑에 the muscle are damaged. 여기 주부죠. 그 근육들이, 여기서 그 근육들이라고 하면 elbow 근육이 되겠죠. 그렇죠? 그 팔꿈치 근육들이 are damaged. 자, 손상을 입는다. 수동이네요. 그렇죠? 이게 주술이죠. 자, 그 다음에 접사 나왔네요. 예. 종접이죠. 그죠? The force on them is greater. 더 클 때. 자, 해서 이 부분 이렇게 끊기겠죠. 뭐 할 때? 힘이, 자, 어디 위에 있는 힘이 이렇게 되겠습니까? 이렇게 꾸미겠죠. 어디 위에 있는 힘이 요 them이 앞에 있는 muscles하고 복수로 사용된 근육을 그대로 받겠죠. 근육들 위에 있는 힘이니까 근육들에 가해진 힘이 더 클 때 손상을 입는다는 거죠. 뭐보다요? Than the muscle strength. 근육의 힘이죠. 또는 근육의 강도란 뜻이 되겠죠. 그렇죠? 근육의 강도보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근육이 버틸 수 있는 힘이잖아요. 이게 muscle strength는 근육의 강도니까 근육이 어떤 힘을 버틸 수 있는 강도가 있을 텐데, 정해진 강도가 있을 텐데 그것보다도 더 큰 힘이 가해지게 되면 손상을 입게 된다는 거죠. 당연합니다. 자, 그러니까 무리해서 무거운 거 들다가 허리 나가고 팔 나가고 하는 거 여러분 많이 겪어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내용을 이야기하는 거죠. If 종접 나왔네요. 자, if 만일에 the ball hits your racket, 만일에 그 볼이 때린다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접사 that 있고 술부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런데 따로 접사 다음에 주어가 따로 없으니까 이게 관계대명사 주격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앞에 있는 선행사 force를 이렇게 꾸미겠네요. 자, 그 다음에 뒤에 좀 볼까요? 쭉 보다 보니까 your wrist hurts. 자, 이게 접사, 주어, 술어, 그 다음에 주어, 술어니까 볼이 때린다면 여러분의 손목은 상처를 입는다. 자동사죠. 요게 이제 문장의 구조겠죠. 만일에 그 공이 때린다면, 근데 그 공이랑은 뭐 테니스 공이겠죠. 여러분의 라켓을 때린다면, 힘으로 때린다면, 더 큰 힘으로 때린다면 뭐보다? 여러분의 손목 근육의 강도보다 더 큰 힘으로 여러분의 라켓을 때린다면 이 말이죠. 여러분의 손목은 상처입니다. 당연하죠. 그렇죠? 예. 내용 어렵지 않죠? In the same way, 동일한 방식으로 부사구죠. Carrying a suitcase, twisting a screwdriver, or trying to open a jammed door. 전부 주부죠. 여기서부터 너무 길어서 요걸로 대체할까요? 이렇게 명사 구죠. 전부 다. 그래서 carrying a suitcase, twisting a screwdriver, or trying to open a jammed door. 자, can cause 이게 술부죠. 유발할 수 있다. 테니스 엘보를. 자, 요게 전체 주어고 요게 술부죠. 그렇죠? 자, 동일한 방식으로 가방을 운반하는 것이나 또는 screwdriver, 드라이버, 우리 흔히 드라이버, 드라이버를 비트는 것이나 혹은 jammed door인데 이건 뻑뻑한이잖아요. jam이 원래 뭐 어디다가 이렇게 막 쑤셔 넣다, 뭐 동사로 그렇고, 그 다음에 꽉 막혀 있는, 우리 traffic jam 할 때 꽉 막혀 있는 상태를 jam이라고 이야기하죠. 찐득찐득한 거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뭔가 뻑뻑한 문을 열기 위해 노력하는 것, 이런 것들이 이렇게 되겠죠. 이런 것들이 테니스 엘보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뭐 당연하죠. 근육보다 더, 근육이 버틸 수 있는 힘보다 더 센 힘이 근육에 가해지면 근육 손상을 입게 되고 그걸 테니스 엘보라고 한다. 내용 쉽습니다. 자, 그 다음에 종접 나오고요. 주부 나오고 동사 이렇게 나왔죠. 만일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다면, 테니스 엘보를 가지고 있다면, 자, rest 바로 주어 생략되고 바로 술부 나왔죠. 그래서 휴식시켜라. injured part. 자, 손상 입은, 상처 입은 부분, 뭐 근육의 부분이 되겠죠. 부분을 쉬게 만들어줘라. 이게 목적어죠. 여기 타동사가 되겠죠. 자, 종접이 또 나왔네요. You can bend. 자, 이렇게 종접, 주술 이렇게 nexus가 또 붙어 있죠. 그렇죠? 뭐 할 때까지? 여러분이 구부릴 수 있을 때까지 그 손상 받은 ed 왔죠. 그렇죠? 손상 당한 부분을 쉬게 해줘라. 뭐를 구부릴 수 있을 때까지? 여러분의 손목을 이렇게 되겠죠. 손목을 against mild resistance. 자, 이 against는요, 크게 내용이 무엇 무엇에 대항하여 또는 무엇 무엇 맞은편에 또는 무엇 무엇에 기대어 정도의 내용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무엇 무엇에 대항하여, 대하여라는 뜻이 되겠죠. 부사구예요, 그렇죠? 부드러운 저항에 대하여, 부드럽게 부드러운 저항이 있을 때에도 여러분의 손목을 구부릴 수 있을 때까지, 뭔가 이렇게 힘이 약간 걸리더라도 손목을 구부릴 수 있을 때까지는 쉬어줘야 된다는 거죠. Without feeling. 자, 이 구부링이 구부리인데 뭐 없이요? 느낌 없이, 느끼지 않고죠. 느낌 없이니까 느끼지 않고 뭐를요? 어떤 고통을 느끼지 않고죠. 자, 어디에? 여러분의 팔꿈치에 어떤 고통을 느끼지 않고 부드러운 저항, 어떤 힘이 걸리는 거야. 저항에 대해서 대항하여 여러분의 손목을 구부릴 수 있을 때까지는. 자, 이게 손목을 구부리려고 하니까 엘보가 아픈 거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지, 이 엘보가 아프지 않고 엘보의 고통 없이 손목을 구부릴 수 있을 때까지는 쉬어줘라. 그 손상받은 부분을 좀 쉬어라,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아, 내용 별거 없죠. 뭐 아무것도 없어요. 자, 여기서 다시 그래도 우리가 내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한 번 더 네, 논리독 해봅시다. 첫 부분은요, 테니스 엘보가 뭐냐? 이거죠. 정의죠. 팔꿈치의 바깥 부분이 아프게 되는 상태. 그 다음에 과도한 사용 때문이니까 원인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원인, 과도한 사용 때문에 생긴다. 자, 요거는 정의, 개념 정의죠. 정의고 요거는 원인이죠. 정의와 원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 근육에 가해지는 힘, 가해지는 힘보다 근육의 힘이 자, 약할 때죠. 그렇죠? 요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한 번 더 한 번 더 구체적으로 테니스 엘보가 어떤 상태, 어떤 원인 때문에 일어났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구체화시키고 있는 거죠. 요럴 때 근육 손상을 입는다. 그리고 손목 근육의 힘보다, 자, 손목 근육의 힘보다 더 큰 힘으로 공이 라켓에 맞는다면, 그렇죠? 더 큰 힘으로 손목이, 자, 손목의 근육이 라켓을 버티고 있는데 이거보다 더 큰 힘으로, 자, 요렇게 되겠죠. 그렇죠? 손목 근육 힘보다 더 큰 힘인데 이게 어떤 공의 힘이 되겠죠. 그렇죠? 더 큰 힘인데 이 공의 힘이죠. 공의 힘이 더 커서 라켓에 맞는다면 손목을 다치게 된다. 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2번의 문장을 3번의 문장이 구체화시키고 있는 거죠. 그렇죠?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거지. 요 이야기를 좀 더 구체적으로 하고 있는 거죠. 근육의 힘, 손목 근육의 힘은 근육의 힘을 구체화시킨 거고 이 공의 더 큰 힘이라는 것은 가해지는 힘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됐죠? 이해되죠? 구체화되고 있다. 그 다음에 자, 동일한 방식으로 이거 구체적 설명 예시를 또 들고 있는 거죠. 가방 드는 것, 그 다음에 나사 돌리는 것, 나사 돌리게 드라이버라고 그러죠, 우리. 그 다음에 문 열려고 하는 것, 이런 것들이 테니스 엘보를 유발할 수 있다. 한 번 더 이야기를 하고 있고, 자, 만약 당신이 테니스 엘보를 갖고 있다면, 자, 그러면 쉬어줘라 하는 게 이게 대책이잖아요, 그렇죠? 테니스 엘보를 가지고 있을 때 이게 일종의 이제 고통스러운 하나의 뭐 질병은 아니지만 어떤 그 상해를 입은 거니까 쉬어주어라, 엘보를 갖고 있다면 쉬어주어라 라고 해서 테니스 엘보 위에까지 테니스 엘보가 어떻게 하면 생긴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마무리에서는 그 어떤 대책에 대한 얘기죠. 대책, 테니스 엘보가 있으면 이렇게 해라, 이렇게 대책을 이야기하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이 너무 쉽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은 뭐 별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충분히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53번 마무리를 하죠.
선생님, 어려운 걸 가져와주세요. 진짜 견딜 수가 없어요.